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 새벽 한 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금요 찬양 예배를 은혜 가운데 우리 불러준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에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같이 모여서 금요 찬양 예배 및 말씀을 증거하고 어, 와서 이렇게 오늘 저녁 찬양 예배 및 말씀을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좀 길어서 편집을 해서 지금 올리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오래간만에 제가 여러분에게 잠시 어, 영어권에서 지금 얼마나 긴박하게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들이 있는가를 잠시 소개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참고라기보다는 이렇게 세상의 흐름이 돌아가고 있다는 걸 보면서 우리는 이 영적인 이 소한민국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이 안타까움 속에 여러분 깨어난 자들이 매우 적고, 소위 자칭 깨어나 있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 중에도 어, 정말 주님이 곧 오셔서 휴거가 일어나도 거기서 다 떨어질 자가 많이 있다는 것으로 정말로 참으로 위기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혀 주님이 오실 것이 분명하고 휴거가 있을 것을 분명해서 기다려왔지만 전혀 그들은 에, 기다려만 왔지 전혀 주님과는 상관없는 그러한 자들도 이 땅에 많이 어, 부지기수로 이제 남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런 위기감을 느끼는 시간에 우리는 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 십오 분 동안 잠깐 오르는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의 빨리 여러분에게 에, 지금 이 흐름을 잠깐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오늘 어, 이 새벽에 잠깐 묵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 먼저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은 우리 광야의 소리를 전 세계에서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동영상에 들어가셔서 특히 재생 목록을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제가 몇 가지를 이렇게 지금 계속 카테고리, 카테고리로 묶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맨 밑에는 요한계시록 강해 시리즈 최신 거 스물두 개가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있습니다. 약, 어, 적, 적게는 삼십 분에서 길게는 약 사십 분 정도의 짧은 시간으로 이십이 장을 강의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각 챕터별로 한 삼, 사십 분씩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시리즈로 보면서 얼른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을 파악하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맞을 준비하는 분들은 이 모든 것을 시리즈로 쭉 연결해서 여러분 들어보시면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깨어서 계속 준비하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예루살렘이 지금 트럼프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태어난 말씀처럼 보이지만 어쨌든 트럼프는 그러나 거듭난 크리스찬은 아니지만 어떻든 하나님은 다 쓰십니다. 사단 마귀까지 쓰기 때문에 여러분 다 모든 것은 우리 예수님의 손아귀에서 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여러분 보면서 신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시리즈로 지금 열여섯 개를 올렸고요. 그래서 그러면 예루살렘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갈 것인가를 여러분이 알 수가 있을 것이며, 또한 다니엘 강의를 지금도 다니엘 강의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거의 오늘은 십 장까지 제가 아, 이제 나간 상태입니다. 두 장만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니엘서 강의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광야에서 제가 찬양 모음, 그냥 제가 그냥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박자 무시 그냥 주님을 향해서 그냥 내 중심을 올린 거니까 여러분들이 피곤하고 힘들 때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함께 영으로 심령으로 찬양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광야에서 통렬히 외치는 이 시대에 분별하는 법이라고 해서 제가 이 시대를 세례 요한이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이죠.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의 입장과 주님의 그 가슴을 안고 성령 안에서 한번 외쳐본 말씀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또 여러분 네 개를 잘 들어보시고, 특별히 대천덕 선교사라는 분은 이 사람은 천주교 신부가 아닙니다. 이것은 성공회 신부이기 때문에 천주교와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서 이 우리나라에 와서 좋은 선교를 하고 이 땅을 떠난 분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했는가를 영상을 한번 여러분이 또 들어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성경을 어떻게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전체적으로 개괄적으로 여러 개를 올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광야에서 던지는 우리 주님 오시는 첩경을 예비하라라는 이런 것으로 또 열여덟 개의 여러 가지 동영상이 있습니다. 다음 광야의 소리로 제가 했던 그 영상으로 이것저것 영상을 올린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적 제가 추천하는 성경적 들림신앙 강의 시리즈가 여기 동영상 다섯 개로서 이렇게 소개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안내를 따라서 들, 들어보시는 분들은 이 성경적 들림신앙 시리즈를 여러분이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지금 하누카가 지금 수전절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요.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것이 어떻게 우리가 교회와 유대교와 또 유대 이스라엘 백성과 연결되어 있는가 영적인 의미를 제가 계속해서 증거하고 있는 그 시리즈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 이것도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저는 여러분에게 또한 간과하지, 간과하지 말아야 할 부분도 있다는 걸 보면서 여러분 절대 에, 남을 비웃거나 조롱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세상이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걸 보면서 주님이 언제든지 오실 수 있는 절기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오래 오시지 않더라도 우리는 깨어있어야 될 의무가 우리들에게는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님 오실 때 들림 못 받으면 다 세상 말로 여러분 말짱 도루묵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기도생활 많이 하고 세상에서 뭐 하고 다 물거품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그렇게 믿음 생활해서 만날 수 있는가를 점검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자분은 제가 잘 알지 못하는 여자분인데 지금 최근에 이렇게 be ready, be ready, be ready 하면서 준비하라, 준비하라, 준비하라 이렇게 한다는 그러한 자기가 이게 꿈에서 이렇게 본 것을 이제 전하는 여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만 꿈을 위한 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연출을 하는지 그건 모르습니다만, 모릅니다만 어쨌든 지금 굉장히 영어권에서는 이렇게 어떤 꿈과 환상과 계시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깨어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그렇게 뭐 성경적으로 분별할 때에 그렇게 성경과 같이는 취급은 하지 않지만 정말로 이 시대는 의미 있는 시대가 아닌가 봅니다. 영어권에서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여기 답을 달아놨네요. 마라나다 신앙으로 be ready 하라는 거, 예수님을 맞이 준비한다는 건 이건 당연한 것이거든요. 여러분 동의하시죠? 뿐만 아니라 이건 같은 여자분인데 또 다른 상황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요. 어, 좀 그림이 한번 자, 이런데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왕이 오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분들이 또 증거하고 있습니다.
Regards to the train.
나름대로. 이것은 뭐 굳이 짧은 거기 때문에 번역을 할 수 있지만 그 내용과 여러분이 급박함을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왕이 오신다는 거죠. 준비하라 그런 말이잖아요. 우리가 마치 지금 예수님의 복음을 어, 어, 증거하면서 왕이 오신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마지막 나팔에 우리는 언제든지 최후의 승자가 되어서 몸과 영과 혼이 완전히 예수님의 그 일이 올라오는 말씀 우리가 완벽하게 변화하는 그 최고의 영광의 날을 기대하자 그겁니다. 여러분 예수, 예수님 믿고 평생 믿었어도 이 첫째 부활에 부름받지 못하면 또 한 번 얘기하지만 말짱 도루묵입니다. 오직 예수님 앞에 진실하시기를 바랍니다. 낮아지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떠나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런 모든 걸 참고하면서 깨어있으면 됩니다. 이 사람도 제가 가끔가다 와치하는 분인데 이 사람도 지금 여러 번 날짜를 계산하고 있지만 그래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은 칠십 년이어가 이제 다 끝났고 어느 때라도 지금 이제는 우리는 이 땅을 떠날 것이다라고 이렇게 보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여기에 생명을 내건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이단이라고 할까요? 예, 오히려 깨어있지 아니한 사람들을 더 책망하실 것입니다. 그죠? 이 사람들이 이제 Watchman for the Great Day라고 해서 휴거 날짜를 기다리는 사람을 스스로 자청해서 watchman 하는 사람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공감하고 있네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은 칠십 년 우리가 그, 그죠? 그 유대, 유대 건국의 칠십 년이 끝났고 그런 것도 다 보면서 어, 지금 Any day now we are out of here. 우리는 언제든지 이 땅을 떠날 준비가 돼 있다. 이 멋진 말이죠. 여러분, 영적으로 우리는 동의합니다. 아, 이 사람도 역시 같은 분인데 여기 또 다른 말이 있습니다. We are on the exit ramp. 멋진 말이죠. 우리가 미국에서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램프라는 말을 많이 써요. 여기 우리가 우리는 뭐 아이씨라고도 하고 인터체인지라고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 미국 사람들은 램프라는 말을 씁니다. 램프라는 것은 그 인터체인지 이게 이 나들목을 얘기하는데 우리는 우리가 이 땅을 이제 오면서 거의 이제는 빠져나갈 때가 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 우리 한국에서 일하면 시한부 종말론이라면서 아마 비웃고 조롱하고 난리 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한국 사람들은 여기에 그런 사람도 없고 소개하고 싶은 사람도 없고 추천하고 싶은 사람도 없고, 없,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오직 외국에서 이렇게 깨어난 신실한 예수님을 따르는 귀한 우리 남녀종들 금촛대로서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외치고 외치고 생명 다 바쳐서 이렇게 하는 정말로 낮아짐으로 정말로 겸손합니다. 이분들이 특징은 모두가 겸손하고 검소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세상 보기에 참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저도 역시 광야의 소리로 어 아무 뭐 사람 세상 목사들 뭐 출세한 목사들 뭐 천명 이천명 만명 그런 자들 전혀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이 휴거가 될 거냐 아닐 건 주님의 마음이지만 글쎄요. 과연 휴거 준비하면 그렇게 만명 이만 명 그리고 예배당 수, 수십억 가지고 떵떵거릴까요? 예, 뭐 그런 것들은 좀 곤란하겠죠. 어쨌든 나와야 삽니다. 우리가 나와서 예수님께로 성령님 안에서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긴박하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 사람은 줄기차게 지금 오바마를 어? 아니죠. 이 사람은 계속해서 Antichrist 트럼프라고 하죠. 트럼프를 계속해서 지금 그 트럼프를 그 뭐라고 하냐면 오바마보다 이 사람은 트럼프를 쉽게 말해서 적그리스도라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계속 흐리하게 이렇게 처리, 처리했습니다만은 트럼프가 예루살렘을 그 이스라엘의 그 수도로 인식하고 있다라면서 이 사람도 지금 최근에 우리랑 같이 나팔을 부는데요. 이걸 완전히 트럼프를 적그리스도로 보면서 적그리스도가 지금 자기 자신을 이제 그 예루살렘에서 신으로 보이기 위해서 지금 스스로 움직여 가고 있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이 사람도 나름대로 어 정말로 그 그럴듯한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에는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다 속게 됩니다, 여러분. 트럼프가 될지 뭐 오바마가 될지는 모르지만 지금 각축전이 많아요. 또 제삼의 인물이 나올지 문제는 너무 지금 영적으로 재밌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있는 사람만 좀 올라가고 또 성경으로 깨어있는 사람만 올라갑니다. 성경 외에 다른 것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다 미혹되고 땅에 남습니다. 그때는 내가 신부가 됐건 뭐가 주님은 나를 만나줄 줄 알았더니 전혀 나는 지금 전혀 지금 엉뚱한 곳에 지금 내가 서 있다는 자신들을 발견하면서 그때 땅을 칠 겁니다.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을 벗어나지 말기를 바랍니다. 특히 요한계시록과 다니엘로 여러분 완전히 무장하시고 오직 이, 이 사악한 자 불법의 사람을 벗어나서 하늘 보좌로 부름받는 이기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일곱 금촛대는 일곱 금촛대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자들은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벗어난 자들은 다 남게 되는 거죠. 자, 이자, 이, 이분 어쨌든 트럼프를 적그리스도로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다양하게 제가 소개합니다. 이 사람은 여러분 인터넷에서 많이 보는 사람은 제가 이 사람하고 한번 대화를 해봤습니다만 워낙 바쁜 사람이라 저랑 나이가 같은 사람입니다. 수염만 뭐 좀 길어서 그렇지. 어쨌든 그런데 이 사람도 침례교 목사로서 지금 열심히 예언사역을 하는 사람으로 폴 베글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침례교 목사로, 이 사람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예수님의 재림으로 다 연결하고 휴거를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이 내용을 보니까 이것은 뭐 오바마 트럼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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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해서 어, 이 오바마의 어떤 계획이 이것이 정확하다. 오바마가 지금 어떤 scheme이라는 것은 음모를 얘기할 수 있거든요. 트럼프를 반대한 어떤 오바마의 계획이 어떤 음모가 있는 것이 너무도 정확하다면서 이, 이 사람은 또 오바마에 대해서 많이 그 집중을 하고 있어요. 트럼프보다는. 이렇게 서로 달리, 달리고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watch out 하는 건 매우 중요하죠. 맞죠? 같은 사람인데 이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 예언, 예언을 이렇게 지금 이제 비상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지 않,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지금 떠오르는데 지금 바로 이, 이, 쉽게 말해서 올해 팔월 이십일일 그 태양 그 개기일식을, 개기 solar eclipse라는 것은 개기일식을 계기로 팔월 이십일일 날 있었죠. 그래서 결국은, 결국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 년은 분명한 그 적그리스도가 떠오르는 칠 년 대환란의 기간이 될 거라고 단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은 이제 다 끝났지만 이천십팔 년이 시작되지만 이미 그 접경에 와 있다는 걸 보는 거예요. 그 exactly, exactly한 시간은 하나님만 아, 아시는 거죠. 예수님만이 크로노스의 시간은 정확히 알지만 인간으로서는 이 참으로 부족한 인간으로서는 전체적으로는 이 그림 안에 우리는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국에서 말이죠. 이게 잘못 무엇을 봤다, 들었다, 꿈을 꿨다 이런 자들을 따라다니지 마시고 이렇게 성경만 가지고 주님을 열심히 정말 말씀 떠나지 않고 예수님 배신하지 않는 것은 성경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성경을 떠나는 사람은 주님을 배신하는 겁니다. 너희가 내 말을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그것은 성경을 온전히 지켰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꿈과 계시를 스스로 꾸는 사람이 아닌데 소개하면서 깨, 이 세상을 깨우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있는 입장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가까이 와 있어요? 예, 그리고 이 사람은 한 목사님인데 러시아와 모슬렘이 친구지만 결국은 파괴될 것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에스겔 삼십팔, 삼십구 장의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이스라엘 치러올 때 하나님이 완전히 이것을 깨부십니다. 이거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지금 그 직전에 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이 사람은 좀 특별한 사람으로서 성경에 이와 같이 그 성경 바이블 코드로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지금 올해 성탄절 날 어떤 하나님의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면서까지도 보는 사람 중에 이를 복잡하게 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We know that.
참고를 하십시오. 그러면서 아, 크리스마스 때 우리 신부들이 뭔가 중요한 것으로 연결되어 있다. 휴거로 이렇게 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다 됐네요. 어쨌든 여러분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곧 오십니다.